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 팔월 오일 매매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팔만 구천 원 정도 수익이 발생이 됐는데요. 어, 사실 오늘 두 종목 매매했는데 한 종목은 확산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내일 팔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뭐 그냥 손실이 좀 끊었다라는 거에 그냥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 손실 끊었고 좀 뭐 다시 한번 좀 비중 늘려갈 수 있는 좋은 기회들이 만들어질 것 같아서 감사하게 좀 생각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오늘 매매했던 종목을 좀 체크를 해보면은 스튜디오 미르로 좀 수익을 챙겼는데 아, 조금 수익률이 좀 아쉽긴 합니다. 어, 이거 매매 마크를 좀 확인해 보면은 스튜디오 미르 같은 경우는 전일 이제 종가 베팅으로 매매를 진행을 했죠. 전일 종가 매수로 매매를 진행해가지고 오늘 아침에 좀 그래도 움직임이 좀 잘 나와줘가지고 아침에 후다닥 팔려고 했는데 매도 찬스를 좀 놓쳤죠. 너무 빨리 눌려서 어, 이거 좀 시초가나 그런 부분들을 좀 세게 못 들어주는 모습이라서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빨리 챙기자 했는데 다행히 안 챙겼으면 눌림이 더 강하게 나왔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다시 한번 좀 느낀 부분이 하나 있는 게 줄 때 요즘에 수익 챙기자가 중요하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낀 게 사실 오늘 한 종목 갖고 있는 거는 세아메카닉스를 갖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는 그냥 보합권 수준이긴 한데 세아메카닉스를 어제 좀 올라갈 때 매집을 해가지고 오늘 아침에 수익을 잘 줬어요. 그래서 어, 한 사 퍼센트 정도 올라가길래 아 이거 수익을 조금만 더 욕심 내볼까 했는데 갑자기 시장 우르르 무너질 때 갑자기 훅 빠져가지고 타이밍을 놓쳐서 오전에 조금 열받아 있다가 오후장에 반등 나오는 거 보고 추가 매수할까 하다가 그냥 냅뒀습니다. 이건 내일 한번 수익을 챙겨야 될 것 같아요. 네, 수익을 챙겨야 될 것 같고 좀 이제 얼마를 주던 간에 확실히 좀 줄 때 이제 차곡차곡 쌓아가는 매매를 진행해야지 좀 큰 수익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좀 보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좀 이제 좀 매-, 마인드 컨트롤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동안에 좀 손실을 좀 봤었다 보니까 빨리 복구하고 싶은 마음이 큰 것 같아요. 자, 어제 관심 종목을 흐름들을 보시면은, 어, 스튜디오 미르 그리고 세아메카닉스, 태용 이렇게 세 종목 봤는데 셋 다 좀 장 초반에 반등은 나왔습니다만은 큰 상승이 나오진 못했습니다. 그래도 태용 같은 경우는 한 삼 퍼센트대, 세아도 한 사 퍼센트대, 스튜디오 미르는 한 이 퍼센트대 반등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 이 추세 조금 더 이어지기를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 오늘의 관심 종목은 엘에스 에코에너지, 에코프로비엠, 그리고 일승 이렇게 세 종목 보고 있는데요. 일승 같은 경우는 사실 앞전에도 매매를 많이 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번에 되돌림에서 흐름들이 잘 붙어줘가지고 조선주는 강세 때 좀 더 움직임 강하게 나오겠던, 나오겠거니 하는 관점으로 좀 보고 있어요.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은 실적 잘 나왔죠, 이번에. 또 매물 소화가 잘 됐길래 한번 더 연속성을 낳아주는지 아침에 슈팅 나왔다 죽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엘에스 에코도 단기 박스를 지금 세게 뚫어준 상태라서 추세전환 구간에 왔겠구나라는 관점에서 좀 열어놓고 보고 거래대금도 잘 붙어줬네요.
어, 대주주 양도세 이슈는 뭐가 됐던 간에 우리가 그냥 천천히 보시면 될 것 같고, 우리는 우리대로 잘 꾸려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힘내 보겠습니다. 일억이 되는 그날까지 모두 화이팅입니다.